안녕하세요. 예술치료사 이서연입니다. 여섯 번째 시간 십오 일의 희망입니다. 이제 곧 십이월이기도 하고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죠. 크리스마스가 또 지나고 나면 새해가 다가오기도 하고 또 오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희망을 가지면서 이 순서를 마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받으신 색지 여러 가지, 그리고 글귀가 적혀있는 종이 두 장, 글씨를 쓸 수 있는 네임펜, 스티커도 봤을 거예요. 스티커도 하나, 저는 지난번에 쓰고 남은 스티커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위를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와 가위 그리고 끈이 있습니다. 오늘은 가랜드를 만들어 볼 텐데요. 가랜드 종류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만들 가랜드는 이런 모양이에요. 자, 오늘은 먼저 제가 준비한 글씨가 적혀있는 종이를 꺼내주세요. 종이에 제가 열두 개의 힘이 나는 메시지들을 적었습니다. 이 메시지 중에서 나에게 와닿는 것들을 사용하시면 되고, 아, 나는 도저히 공감할 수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빼시고요. 그 뒷장에 비어있는 종이에 나에게 힘을 주는 메시지를 적으실 거예요. 우리가 오늘 가랜드를 총 열다섯 개를 만들 테니까 글씨도 최소한 세 개는 적어주셔야 돼요. 네임펜을 꺼내셔서 나에게 마음에 드는 색상을 고르시고 메시지를 잠시 생각하면서 적어볼게요.
모두 적으셨나요? 이 메모지들은 예쁜 가랜드에 하나씩 숨어서 십오 일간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 선에 맞추어서 잘라볼게요. 가위를 사용하셔서 조심조심 잘라보겠습니다. 총 열다섯 개예요. 네, 이런 식으로 열다섯 개 잘라주겠습니다. 다 자르셨나요? 이 중에서 열다섯 개를 골라서 세모로 적을 거예요. 딱 맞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여기 가랜드에 나중에 쏙 들어갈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세모로 적냐면 지금 보이지 말라고, 나에게 깜짝 선물이 되라고, 이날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어떤 걸지 기대를 가지고 랜덤으로 넣어보려고 합니다.
다 접은 종이는 한쪽으로 치워놓고 가랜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저에게는 총 아홉 장의 색지가 있습니다. 이 색깔을 모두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내가 원하는 색 한두 가지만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오늘 총 열다섯 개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저는 이 색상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색지 하나를 고르셔서 이 색지로 연습을 먼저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가로로 놓고 반으로 접을게요. 손톱으로 다림질 한번 해주시고 편 다음에 다시 한번 반으로 접겠습니다. 선에 맞춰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제는 자를 거예요. 펼치면 총 네 등분이 됐죠? 이 네 등분을 모두 가위로 잘라주세요. 어떻게 접는 건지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아직 우리는 사용하지 않을 종이를 가지고 있어요. 먼저 접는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끝부분과 끝부분을 사선으로 접을게요. 끝을 맞춰주시고 여기도 맞춰주시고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은 돌려서 똑같이 방금 접었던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자, 저와 동일한 모양이 되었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반을 접을 거예요. 어떻게 접으면 더 쉬울까요? 끝과 끝이 만나도록 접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자, 요렇게 열다섯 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색상 고르셨나요? 한 종이당 최대 네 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 색깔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이를 다시 한번 접는 모양과 자르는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긴 쪽에서 짧은 쪽으로 접어줍니다. 반 접을게요. 손톱으로 다림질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칩니다. 다시 밑에서 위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옆으로 접는 게 편하신 분들은 옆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똑같이 손톱으로 다림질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펼치면 총 네 등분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가위로 선에 맞추어서 잘라주세요. 오늘 가위질이 많아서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모양으로 총 네 번을 잘라주시고 나머지 종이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 자, 여러분 모두 자르셨나요? 이제는 저랑 같이 또 빠르게 접어볼게요.
저와 똑같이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엔 또다시 반복이에요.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달려있으면 너무 예쁘겠죠? 이걸 달기 위해서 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풀도 필요하네요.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의 가랜드 혹은 그거보다 더 긴 가랜드를 우리 집에 달 곳이 있는지 먼저 한번 찾아볼까요? 대략적으로 세 개, 요만큼 들어가는 게 세 개예요. 그러면은 쉽게 재는 방법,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이렇게 끝을 맞추어 접어주면 이만큼이 일 미터 오십, 그러니까 열다섯 개를 달 수 있는 정도의 길이가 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린 조금 더 항상 여유 있게 자르겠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가랜드를 두 개 만드는 방법이에요. 하나는 조금 짧게, 하나는 조금 더 길게. 그러면은 짧은 끈 하나, 아이고, 긴 끈 하나, 두 개가 필요하겠죠? 길게 하나를 만드셔도 좋고 짧은 거 하나, 긴 거 하나, 두 개를 만드셔도 좋은데요. 저는 음, 짧은 거 하나, 긴 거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끈이 두 개 필요한데 길게, 모두 길게 늘어놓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긴 끈 하나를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길이에 맞춰서 여유 있게 다섯 개가 들어갈 길이 넉넉하게 잘라주세요. 짧은 끈 하나는 더 자를게요. 내가 어디에 걸고 싶을지, 얼마나 벽에 여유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끈은 여유 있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짧은 것부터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풀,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간단해요. 끈을 접힌 부분에 놓고 이쪽에 풀칠을 한번 해서 접어서 붙여줄 거예요. 다시 한번 풀을 준비하시고 얇은 쪽으로 열어주세요. 가랜드를 오픈하고 끈은 가운데에 놓고 풀칠을 해줍니다. 얇게 발라주시고요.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꾹꾹 눌러서 붙여줍니다. 목공풀이라서 붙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바르지 말고 이렇게 유지한 상태에서 다음도 똑같이 해줄 텐데요. 풀칠을 먼저 하고 끈을 놓은 다음에 접어주세요. 반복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마를 동안 조금 올려놓고 이번에 저는 더 긴 거를 붙여볼게요. 끈은 조금 여유 있게 놓고 첫 번째부터 시작해볼게요. 여러분이 하시면서 끈을 놓고 풀칠을 할 건지, 풀칠을 밑에 먼저 할 건지 위에 먼저 할 건지 각자의 편한 방법을 찾으시면 좋겠어요. 저는 해보니까 밑에 칠하는 게 편하네요. 그리고 너무 많이 칠하지 말고 얇게 펴바르면 더 빨리 붙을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에 놓으시고 접어주세요. 지금 꼭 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혹시 끈이 짧을까봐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동일한 끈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그때는 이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총 위에는 다섯 개, 밑에는 열 개의 가랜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길어서 지금 화면에 다 담기지 않을 텐데요. 짧은 것 먼저 보여드릴게요. 총 열다섯 개예요. 가랜드는 이렇게 그냥 걸어도 좋지만 특별한 가랜드에는 가끔 메시지가 적혀 있기도 합니다. 뭔가 나에게 힘이 되는 문구 하나를 적어도 좋고 특별한 메시지 하나를 적어도 좋습니다. 저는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적어보려고 해요. 네, 이런 식으로 나에게 적고 싶은 메시지 여기를 적으셔도 좋고 적지 않고 마무리하셔도 좋아요. 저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한 글자씩 적어볼 텐데 여러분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글자를 적어보실까요? 혹은 이대로 놔두셔도 좋습니다. 가랜드에 글씨까지 적으셨다면 이제 구십 퍼센트가 끝났습니다. 아까 전에 적었던 그리고 오려놓았던 메시지 카드를 들고 와볼까요? 메시지 카드를 순서대로 뽑으셔도 좋고 랜덤으로 뽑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메시지 카드도 랜덤으로 넣어볼 텐데요. 가랜드 오른쪽에 우리 접은 모양을 보면은 틈이 있어요. 이 틈으로 쏙 집어넣어 주세요. 다시 한번 세모나게 접은 종이를 가랜드에 쏙 집어넣어 주세요. 다시 한번 가랜드 오른쪽 세모 안쪽에 세모로 접은 메시지 카드를 쏙 집어넣어 주세요. 나머지도 동일하게 해볼까요?
메시지 카드까지 모두 넣으셨다면 오늘 가랜드 만드는 거는 모두 끝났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제가 꺼내놓으라고 했던 스티커 가지고 계시나요? 이 부분 중에서 내가 스티커를 조금 더 채워서 메꿔놓고 싶다고 생각되시는 부-, 부분이 있다면 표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티커 붙이기까지 끝났다면 오늘 가랜드 만들기는 정말 완성되었습니다. 나의 집 벽 어딘가에 예쁜 부분에 붙여놓으시고 십이월 일일부터 여러분이 하나씩 카드를 열어보면서 행복한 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술치료사 이서영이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저에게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다음 기회에 또 만나 뵙기를 바라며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